안녕하세요, 레타입니다. 제가 오늘은 약 6배 에누란 원가 25,000원, 팔가 4,000원인 랜박을 들고 왔고요. 즉입시 3,000원까지 에누를 해드리고 있고 최대 중복은 한 세트입니다. 구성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제 임시 쿠폰과 젤리들이 들어가고요. 포토카드는 총 18세트로 기억하고 있고, 하이님 출처는 제가 한 장이 아니라 한 세트씩 소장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소장하는 것들을 넣었습니다. 그리고 한 장씩 소장하는 것들도 이미 남아있어서 그 한 장씩 소장한 거는 정말 이제 랜방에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. 여기까지가 하이님 출처고, 새우깡님, 백님, 레이 언니 출처들, 제 출처들. 아 맞다, 이거는 저랑 지민수의 공동 출처인데 둘 중 하나만 출처 남겨도 N차 거래가 가능해서 제 출처로만 남겨주셔도 되고 그 친구 출처로만 남겨주셔도 됩니다. 하이님 출처 미니 정사각 슬로건 한 세트, 하이님 출처 마시멜로우 태형 폴라로이드 한 세트, 하이님 출처 전국옥 엽서 한 세트. 요거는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등장한 슬로건들이라서 그냥 대충 이렇게 보여드리고 넘길게요. 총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랩치타님 출처 쿠폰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까지 해서 약 6배 에누란 원가 25,000원, 팔가 4,000원인 랜박이었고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즉입 시에는 3,000원까지 에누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오픈 채팅방으로 연락주시면 됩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